민속명절 8월 한가위 추석 가장 좋은 가을 저녁의 달빛아. 온 나라의 시름도 비추어 추수처럼 거두어가고 내일의 빛을 마중하자꾸나. 안녕하세요. 추석을 맞이하여 방산시장이 작지만 실용적이고 예쁜 선물과 함께 여러분을 맞이합니다. 들숨, 날숨이 걱정이니 한숨만 늘어가던 어려움은 온 국민의 사회적 거리두기와 방역, 국민 백신 접종으로 이제는 위드 코로나를 논하는 시기까지 다가왔습니다. 잡은 고삐를 늦추지 않으면서도 많은 곳을 바라보는 여유를 가져봅니다. 저희 방산시장은 그동안 이용해 주시고 아껴주셨던 고마운 마음에 조금이나마 보답하고자 에코 숄더백을 준비하였습니다. 방산시장에서 2만원어치 구매하시고 영수증을 소지하신 고객님께 신명 패키지 앞 선물 증정 부스에서 준비한 에코 숄더백을 전달하겠습니다. 행사 시간은 2021년 9월 15일 수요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4시까지이오니 방문하시어 멋진 에코 숄더백을 받으시어 넉넉하게 담아가시길 바라옵니다. 어려움은 있어도 극복하지 못할 역경은 없으리라 생각하면서 건강과 경제가 함께하는 소중한 일상으로의 복귀를 바라며 댁내 행복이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2021년 추석을 맞이하며 방산시장 상인연합회 회장 조기섭 인사 올립니다.